셋. 좋아. 하나, 둘, 셋. 좋아, 여러분. 자, 두 개만, 두 개만 더 참으세요. <laughs> 자, 두 개만. 둘, 셋. 좋아. 하나, 둘, 셋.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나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나 해, 잠깐만. 이렇게 하나 해주면은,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만들었다, 만들었다. 이거는 어디다 설치해 주느냐? 여기 누가 봐도 여기다 설치해 주라고 이렇게 여기 있네. Insert fossil. 자, 여기에 화석을 넣어줘야 되나봐요. 자, 우선 화석을 넣어줍시다. 우선 난 이거. 이거요. 오잉? 근데 이거 어떻게 했더라? 아, 화석 정제! 그렇지. 화석을 정제해야지. 화석을 정제해야 하지. 그렇지. 어, 화석을 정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하나를 더 만들어야 되네? 흑요석이 또 필요하네? <laughs> 헤이! 헤이! 아, 이거 아니야? 이거 맞지 않나? 초록 탱크 이거 맞는데? 이건 뮤츠 소환하는 거라고? 다른 거라고요? 잠깐만. 뭐였지? 클리어하고, 어, 내가 이거 아는데? 근데 이거 왜, 왜 모르지? 잠깐만. 어, 복제 코드 아니고, 어, 복제 머신. 아니지, 이거 복제 머신이지. 이게 아니지. 이거 말고 복제 머신이 그거잖아. 세척기. 화석 세척기? 어디 어디? 아, 이거! 그럼 내가 여기다 박, 감사합니다. <laughs> 화석 세척기가 어떤 거냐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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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는 겁니다. 그럼 알루미늄 플레이트가 필요한데, 알루미늄의 뭐야?
알루미늄 아까 제가 만드는 거 보여드렸죠? 왜 그래, 왜 그래. 미안, 미안. 알았어, 미안해. 좀 쓸게. 좀 쓸게. 오! 세척됐다! 발톱 화석! 근데 포켓볼이 없는데? 자, 우선 일단 세척은 다 해둡시다. 세척은 다 해두고. 잠깐만. 비가 온다! 밖에 비 온다! 주룩주룩. 밖에 비 온다! 주룩주룩. 규토리볼, 규토리볼. 아, 그러면은 화석으로 포켓볼을 삽시다. 포켓볼은 양띵 누나 유튜브에 가시면은 만드는 법이 있거든요. 그거를 참고해주세요. 저기요. 헤이. 헤이. 철? 아일론? 어? 아, 아, 좀 줘. 좀 주라, 좀 주라. 저 부금이 자꾸 바뀌어. 포켓볼 좀 줘, 아저씨. 째째하게 울지 말고. 뭐야? 뭐 나오는데? 뭐야? 뭐야, 이거 왜 하얀색 볼이야? 왜 누구지? 왜 개 못생겼는데? 뭐야, 이렇게 못생겼어, 이거? 어? 자, 우선 두 개의 화석. 아, 이거는 저 압니다. 이거 두 개 도스예요. 두 개 도스. 저 이거 알아요. 저 이거 옛날에 만들어봤기 때문에. 프리미어볼. 몰. 몰. 더 줘, 더 줘. 어, 강, 주라. 필요해.
필요하다고, 필요하다고. 근데 얘 되게 못생겼다. 얘 이름이 뭐예요? <laughs> 얘 이름을 모르겠는데? 더 줘, 더, 더, 더. 얘 이름이 아노딥스! 아노딥스! 아노딥스? 오, 이것도 다 했다. 똑같은 거네? 아, 이렇게 모양이 같은 화석은 같은 종류만 나오나 보네. 요것도 그렇고. 그럼 내가 안 캔 화석도 있을 텐데, 분명히. 그러면 게임 모드 쓰자. 게임 모드를 쓰고, 안 되겠다. 이제 게임 모드 좀 쓸게요, 여러분. 이거를 복제 머신을 여러 개 해서 한 번에 합시다. 한 번에. 한 번에 해요. 한 번에. 한 번에 합시다. 야, 어쩔 수 없어. 자, 이것도 넣고 이거저거 다 넣습니다. 룰루룰루. 어, 이거, 아, 이거 안 넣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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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넣어보자. 다 넣어봐. 이것도 넣어보고, 이것도 넣어봐. 이것도 넣어보자. 그렇지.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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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한 번에 아홉 개 다 돌려, 다 돌려. 자, 이것도 돌리고, 저것도 돌리고, 요것도 돌리고, 저것도 돌리고. 에이, 그 고생한 거는 한번 고생을 해봐야 돼. 사람이 이렇게 고생을 좀 해봐야 나중에 이거 성, 어, 잠깐만. 자, 이러면은 리시브 포켓몬. 오, 됐다. 오, 아노딥스. 한번 뽑아볼게요. 오, 이거 뭐야? 개못생겼어. 어, 잠깐만. 개못생겼는데? 어? 진짜 못생겼, 어? 얘를 한번 진화시켜 보겠습니다. 생긴 게 조금 간지도 안 나게 생겼고 이거 조금 애매하다. 자, 우선 진화를 시켜봅시다. 얘는 뭐야? 너 뭐야? 아, 포켓몬 센터라고 지금. 아, 포켓몬 센터. 포켓몬 센터 들어오신 분이구나. 이거 우선 진화시켜봅시다. 진화를 위해서 이상한 사탕 좀 먹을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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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뭐야? 메탈크로우. 흑놀이 버려.
어, 방어. 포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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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해. 방어는 무슨 소리야. 원시의 힘. 아, 이게 원시의 힘이 좋은 거 아닌가? 단단해지기 버려. 자, 연속 자르기. 어, 버려. 어? 진화한다! 아노디스가 진화 중입니다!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그렇지. 커진다. 커진다, 커진다. <laughs> 커진다, 커진다. 오! 섰어, 섰어! 이족보행! 아말도! 뭐야, 어딨어? 응? 어디 계세요? 오! 오호! 날개도 있어! 오! 얼굴, 얼굴, 얼굴 좀 보자. 아, 이게 눈이구나! 오호! 완전 다르게 생겼는데? 아까 그건 완전 벌레같이 생겼는데? 오! 자, 이제 다른 포켓몬을. 너는 뭐야? 껍질 화석. 껍질 화석은 여기에. 자, 그리고 여기에 쭉 합시다. 아저씨 비켜봐요. 그렇지. 자, 요것도 아니지. 요것도 뿌리 화석. 이번엔 뿌리 화석입니다. 뭐야, 뿌리 화석은 안 되네? 자, 뿌리 화석은 안 되는 걸로. 자, 그리고 발톱 화석. 아니, 발톱 화석이 아까 그건가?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보고. 자, 두 개의 화석. 이게 두 개의 도수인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뭐야? 비밀의 호박. 비밀의 호박. 그리고 이것도 덮개 화석. 이번에 덮개 화석입니다. 예, 요거는 날개 화석. 그리고 방패의 화석. 방패의 화석도 한번 넣어보요. 조개 화석. 자, 이렇게 조개 화석까지 이 구석에, 그렇지, 이렇게 해주시고, 다 더, 다 넣어놓고 이상한 사탕이랑 포켓볼을 이렇게 준비해 줍시다. 다 진화하고 있네. 얘는 왜 이렇게 콩알만 하냐? 오! 나 얘 알아, 얘 알아. 얘 투구지, 투구. 얘 투구야, 투구. 그리고 얘는 삼십일 번에 아직 안 됐네. 아직 안 됐어.
야, 야, 이거 봐봐. 어이, 헤이, 조시. 헤이, 조시. 이거 봐봐. <laughs> 포켓몬을 치료하겠다는 열정이 대단한데? <laughs> 오, 아, 얘는 아까 걔네. 얘가 발톱 화석이었나? 그렇지, 그렇지. 얘가 그거야, 그거. 두 개도 쓰고요. 오! 간지 폭발! 얘가 바로 프테라입니다, 프테라. 그리고 얘는 뭐냐? 거북이. 얘는 몰라. 얘도 몰라. 오, 사라졌어. 오! 암모나이트, 암모나이트. 오! 점점 커진다. 얘 점점 커진다. 우선 갖고 있는 포켓몬을 좀 넣어놓읍시다. 이거는 이제 다 봤으니까. 뭐야, 왜 안 넣어져? 아, 포켓몬 한 마리는 들고 있어야 되는구나. 얘를, 얘네를 다 진화시켜보자. 오, 오, 뭔가 재밌어, 재밌어. 좋아, 재밌어. 오, <laughs> 신기해, 신기해. 뿌리화석 된다고요? 뿌리화석이 된다고? 뿌리화석? 뿌리화석이 여기 있을 텐데? 뿌리화석. 뿌리화석. 어딨지? 아, 뽑자, 그냥. 뿌리화석을 뽑읍시다. 자, 여기에 뿌리화석이 있을 텐데? 여기 있다. 뿌리화석이 된다고요? 안 되는데요? 안 되는데요? 안 되는데? 뿌리화석? 아직 안 돼요. 오! 프테라 개 커져! 겁나 커지는데? <laughs> 오, 얘는 약간 그 디지몬, 디지몬에 나오는 버드라몬 닮았다. 오! 포켓몬, 포켓, 포켓, 포켓볼을 넣어주고. 자, 너도 포켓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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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켓볼. 좋았어, 좋았어. 어, 됐다. 좋아, 투구. 이번엔 투구입니다. 나와라, 투구! 너무 조그만데? 저기요? 왠지 가죽 모자 쓰고 있는 애가 돼. 가죽 모자.
가죽 모자. 그리고 우선, 야야, 가만히 있어봐. 진화시켜줄게. 자, 이번에도 진화시킵니다. 자, 진화시키면 얼마나 커질까? 머드샷. 싫어. 안 배워, 안 배워. 안 배워, 안 배워. 개똥구멍만 하네, 진짜. 아쿠아제트. 어우, 이거, 이거 좋은 스킬이야. 좋은 스킬이고, 메가 드레인. 오, 이거 좋은 스킬이야. 오, 진화한다! 이거 사십, 사십 레벨에서 진화하죠? 자, 커진다이. 커진다잉, 커진다잉. 오, 오. 이럴 때 이거를 바꿔줘야지. 오! 얘는 진화해도 개작어! 어? 얘는 진화해도 개작은데? 투구푸스. 오호! 진화해도 작은데? 어? 너는 좀 진화해도 작구나. 그래. 우선 너 말고 얘는 했고. 자, 이번엔 이 아이를, 어, 잠깐만.